외출을 요청하셨죠? 혹시 어디로 외출 정도
집에 좀
저희가 외출 최대 네 시간 정도 가능하시거든요.
챕터 원. 부득이하게 외출이 필요한 경우 주치의 허락하에 외출 신청서를 작성하고 원무팀 확인 절차가 진행됩니다.
병동 간호사실 공칠공 구일일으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네네.
여기 환자분 성함 사인해 주시면 되세요.
간호사에게 외출 시간과 귀환 시간을 미리 말씀해 주세요. Thank you very much.
조심히 잘 다녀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Chapter 투. 귀중품은 병실 사물함에 보관하고 잠금 장치를 이용해 주세요. 챕터 쓰리. 병원 내 모든 구역은 금연 구역입니다. 화재 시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비상대피로와 직원의 안내에 따라 침착하게 이동하시면 됩니다. 각 층마다 소화기, 소화전, 구조대가 비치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는 위험하오니 꼭 비상계단을 이용해 주세요. 아시겠죠? 챕터 파이브. 소아 환자나 어린이를 동반한 경우 반드시 보호자께서 아이와 함께 있어주세요. 자리를 비울 경우 직원에게 요청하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